Back.
No, no, slick back.
That's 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igga, I'm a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d Slick Back. Back. Pimp named, pimp named, pimp named Nigga, are you deaf?
Slick back.
I'm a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d.
안녕하세요, 조과장입니다. 시작에 앞서 이거 하나면 끝이다 라는 수식어를 붙이고 시작을 하고 싶네요. 바로 오늘 준비한 제품 GSR 10.8V-35FC라는 모델을 준비를 해봤어요. 사실 이 제품은 대략 5년 정도 된 이 전동기의 고인물인 제품이거든요. 처음 이 드릴이 출시를 했을 때 하나의 드릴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가정용 드릴 컨셉으로 출시를 했는데 대략 한 40만원의 상당의 가격이 만만치 않아 그런지 별다른 호응을 얻지 못한 제품이었습니다. 보통 이 저희 매장에서 가정용 드릴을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 중 이 드릴을 찾으실 때 자주 안 쓰기 때문에 하나의 공구로 임팩과 약간의 햄머를 병행해서 쓸 수 있는 공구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시는데, 일반적으로 20V 해머 드릴을 사용을 하실 때는 이 콘크리트 날을 드릴 척에 물려 약간의 진동으로 가정에서 칼부럭이나 콘크리트 못을 박기 전에 미리 콘크리트 천공 작업을 해주시는데, 물론 이건 시원하게 뚫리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간단한 작업 시 한 개의 드릴로 병행해서 쓰이고, 드릴 작동에 미숙한 분들은 이 드릴척에 콘크리트 드릴날이 꽉 물려 풀리지 않는 경우와 이 능력 이상의 작업 시 모터의 무리가 고장을 발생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상황을 보완해서 출시한 제품, 이 고인물을 다시 역주행시켜줄 이 제품, 세계 최초 유일하게 보쉬에서 나온 SDS PLUS 해머 어댑터 FGA12-H입니다. 이미 다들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SDS 플러스라고 하면 이 앙카 작업에 적합한 콘크리트 드릴날의 규격이라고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보통 이 SDS 해머 드릴은 기본적으로 2.5줄 타격력이 나와 큰 공사를 하시거나 세트 앙카, 스크류 앙카 작업 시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, 과연 이 12V 드릴이 해머 로타리 해머 아답터를 장착을 해도 이 콘크리트를 천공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제일 먼저 들었는데, 제가 실제로 작업을 해보니 약간의 진동으로 해머 작업을 하는 드릴보다는 콘크리트 천공을 더 빠르게 하는 걸로 확인할 수 있었고, 스펙상으로 이 멀티 드릴에 SDS PLUS 아답터를 장착을 해서 최대 0.5줄 타격력을 발휘를 해 가정이나 간단간단한 콘크리트 작업을 하시는 경우 값비싼 드릴을 구매를 해 사용하시기보다는 이런 멀티 아답터를 사용을 해 제각각의 다른 환경의 작업도 하고 SDS 해머 아답터를 장착을 해 콘크리트 작업까지 일석오조의 역할을 하는 드릴입니다.
또 이 GSR 10.8V-35FC의 멀티드릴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작업 환경이 좋지 않은 곳에서 기존에 갖고 있는 드릴로는 작업이 안 돼 이 코너 드라이버라는 아답터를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예를 들면 이 코너 드라이버 외에 이 flexible 샤프트를 이용을 해 닿지 않는 곳, 좁은 공간에 피스 작업을 할 수 있었고, 반복적으로 이 드릴이 들어가지 않는 곳을 많이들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코너 드릴을 구입을 해 사용을 했지만, 이것도 이 금액적인 부분이 만만치 않아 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도 많이들 계셨습니다. 이건 이 드릴 아답터, 육각 아답터, 앵글 직각 아답터, 모서리 전용 아답터, 이 네 가지의 아답터로 20V의 힘이 필요 없는 이 큰 현장 말고 이 가정에서 조명 설치, 가구 제작, 수리 및 유지 보수 등 12V 성능으로 이 작업이 가능한 가정용 DIY 공구에 적합한 공구입니다. 예를 들면 매번 번거롭게 드릴과 임팩 이 두 가지를 챙겨 작업 시 이 천공 작업과 피스 작업을 하고 계셔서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이제는 이 하나의 드릴로 앞에 창만 바꿔 이 피스 작업이나 상황에 맞는 천공 작업을 할 수 있어 휴대하실 공구를 덜 수 있었습니다. 또 이 어느 현장을 가보면 이 매번 좋은 상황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좁은 공간과 이 장애물이 간섭이 돼 일반적인 드릴로는 작업을 할 수 없을 때 좀 당황을 많이 하셨을 텐데, 이제는 이 각각의 작업 환경에 맞게 모서리 전용 아답터를 장착을 해 손쉽게 피스 작업도 하고, 앵글 아답터를 이용을 해 구석구석 유연하고 컴팩트하게 쏙 들어가 천공 작업과 피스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쉽게 이 가정방문 업자분들께서 정말 정말 유익한 공구이며 보일러부터 배전반 설치 및 유지보수까지 막힘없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출시한 지 5년이 된 이 고인물을 꺼내 리뷰를 해봤는데, 사실 이 제품이 이 전기업자, 설비업자분들께 인기가 좋았지만 가정용 드릴로는 이 부담이 됐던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 현재 가격은 절반 정도 하락이 돼 가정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만한 제품이 됐고, 이번에 출시한 이 SDS 함마 아답터로 이 활용도가 높아진 만큼 이 고객님들의 더 많은 사랑을 받는 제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아무튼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구독자분들 따뜻하게 작업을 하시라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남겨주신 총 10분에게 넥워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해봐요, 해봐. 해봐, 해봐. 편한 자세로 해봐요. 오, 왼발 오른발 뭐 하지 말고 편한 자세로 해봐. <laughs>